언제까지? <laughs> 시즈니 안녕. 그동안 잘 지냈어? 우리는 전주는 처음 오는데 사, 어, 너무 설레고 일단 반가워. 안녕.
반가워.
반가워. 그럼 한 명씩 자기소개 해볼까?
오케이. 저부터.
오케이.
안녕, 친구들. 저는 료라고 합니다. 잘 부탁해요.
안녕. 어, 리쿠라고 해. 치, 귀여워. 응, 귀여워. 아, 오늘 놀 준비됐어? 오늘 살짝 목이, 목소리 나갔는데, 쟤 같이 놀자.
안녕하세요. 유시입니다. 오늘 재밌게 놀고 갑시다. 네.
어, 안녕하세요. 시온입니다. 오늘 재밌게 놀아보자.
잘생겼다.
안녕하세요. 타쿠야입니다. 끝까지 저희랑 재밌게 놀고 갑시다.
안녕하세요. 제일입니다. 어, 어, 전, 전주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 오늘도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옵시다.
와.
아, 이 그때 아마
너무
엄청 큰데?
그때 사쿠야랑 저랑 같이 처음에 회사 처음에 왔을 때 만났었어요.
음.
아마도.
아, 네.
그치.
뭔가 직원분들, 아, 형, 형이, 형이 뭔가 인사하라고 해서 인사했어요.
네.
아, 다 같이.
네네네.
아,
아,
일본 친구니까 인사하라고.
그래서
그러면 리쿠가 먼저 와 있었던 건가?
네.
네.
음.
오. 어땠어요? 처음 만났을 때?
처음 만났을 때. 아, 근데 진짜 그때 잠 잔머리였는데 그 엄청 길었거든요. 리쿠 형 진짜.
네, 이 정도.
아, 진짜?
어,
진짜 긴 머리였어요.
네.
오.
그래서 약간 아, 진짜 연습생이다.
어,
얼굴도 진짜 사- 잘생겼고 그래서 아 진짜 약간 와,
어. 비석치기는 간단하게 말하면 그 세워진 돌을 다른 돌로 쓰러뜨리는 게임이야.
음.
다들 알죠?
응, 네,
네.
오케이. 팀별로 도전할 건데 기회는 단 한 번뿐이니까 신중하게 해야 돼. 네.
예.
오케이.
그럼 일 단계 먼저 보여주세요.
발등.
발등.
발등. 어, 발등?
근데 이거 신발이
어, 그러네.
발등 어려울 것 같은데, 발등부터?
헐.
출발.
어, 떨어질 것 같은데?
잘한다.
근데 이거
아니야, 시온이 형 잘해.
발등은 너무 쉬운데.
어, 어려운데?
어려워, 이거.
나, 나 다음 갈게요.
네?
갈게요.
이렇게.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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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잠시만.
어.
자, 아,
와.
에.
오케이.
은근슬쩍 손 앞으로 나갔네.
출발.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그러면 일 단계 모두 실패.
실패.
이 단계
이 단계.
어.
보여주세요.
오케이, 이 단계 뭐야?
일 단계로
가슴?
아, 이거?
이거, 이거는 뭐.
아, 쉬운데.
이렇게 하면 돼.
어. 오케이. 이번엔 우리 팀 먼저 해보자.
오케이.
와!
안 돼요, 안 돼요.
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성공?
아.
성공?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성공, 성공.
안 되지. 안 돼.
아, 이렇게 비밀 해주자.
안 되지.
안 되겠다,
안 돼요.
아.
리쿠야. 시즈니, 그러면 리쿠가 애교로 무마할게요. 한 번만. <laughs>
시즈니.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여러분 인정해 주시는 건가요? 오케이.
에이. 아.
이거 어떻게 해?
머리 위.
와, 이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우와, 이거,
의자 사이드.
와, 유시 귀엽다.
헤딩.
이거 그거다. 저 애교도 할 수 있어요.
오.
아, 이거 어렵다.
리쿠 화이팅!
잠시만요.
귀여워. 뭐야, 고양이잖아.
냥, 냥.
오.
에이.
안전하게 성공.
야바 야바 야바.
두 개.
해봐 해봐. 여기 여기.
어디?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진심이야?
그렇게까지? 그렇게까지?
가자.
오케이. 먼저
너무 어려워.
가자.
형 먼저.
가자, 가자.
가자.
시작. 하나, 둘, 어, 오케이, 두 개.
하나.
하나, 둘.
그러면 총 다섯 개.
어, 두 번, 두 번, 두 번.
두 개, 두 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아, 잠시만요.
괜찮아, 괜찮아. 리쿠야, 하나만 해도 돼.
아, 맞아, 맞아.
한 개도 못 맞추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
하나만 하면 다시 할 수 있어.
응원, 응원해줘. 오케이. 갈게.
오! 오!
오!
두 개, 두 개.
아.
오, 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오케이.
오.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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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야, 본 게임이었어.
아, 혼방, 혼방. 지금부터 혼방.
아, 근데 이거 너무 어려워.
자, 도전.
오, 잘해, 잘해, 잘해.
응. 아!
오케이.
어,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하나.
하나.
오케이, 려.
나?
응.
잠깐만.
화이팅. 아!
하나, 오케이.
아니야. 나,
어, 이거 진짜 어렵다.
이게 열 개, 열 개.
나, 나 각성했어.
각성했어. 와, 두 개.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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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 개, 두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도전해주세요.
오케이.
가자. 하나, 둘, 셋, 넷.
셋.
와, 이거 어려운데?
셋.
와, 좋다.
와, 하나, 둘, 셋.
오, 오,
세 개, 세 개, 세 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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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
이미 이겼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 개.
나오겠는데?
아, 그러니까.
육 나오겠는데? 가자.
와, 조금.
자, 오, 띄어쓰기 챌린지.
오.
아, 쉬운 거, 쉬운 거.
제시어 보여주세요.
이거 무슨 뜻이에요?
말해 다 줄게.
바래다 줄 때가 이렇게 잡고 이제 집까지 데려다 줄게
응.
그지, 그지.
이런
아, 응, 응, 응.
그리고 발에 호시 젠부.
아,
아게, 아게 이렇게.
다 줄게.
어? 어?
어,
아니 아니 아니라 저.
아, 어, 어. 바래다 줄게. 발레 다 줄게.
어, 성공?
맞아?
성공?
맞아 맞아. 아쉬워요?
아, 아, 알았어.
형이야.
바래다 줄게. 발레 다 줄게.
아, 또 한 번 더.
역시 좋은 사람 잘해.
리쿠 역시 잘한다. 역시 리쿠. 와!
와! 무시. 이거 뭐야?
이게 유시죠?
이거 뭐야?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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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독에 걸린 거.
다섯 칸, 다섯 칸. 다섯 칸.
다섯 칸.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할까?
우와.
독에 걸린 거.
근데 한 번 더 던질 수 있죠. 일단 한 번 더 던지자. 일단 한 번 더 던지자. 여기서 도, 도 나오면 업고 가자.
야, 여기 팀 왜 이렇게 잘해?
걸, 걸, 걸. 오, 괜찮은데? 그러면
뭐?
도개 걸 하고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융. 안 돼요, 안 돼요. 전에 걸 먼저 해야 돼.
어?
아, 해도 돼? 아, 그래, 그래, 그래. 걔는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이, 이렇게 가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가위바위보. 어, 나이스! 사카가 이겼다.
네네.
오케이.
가위바위보.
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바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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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꿨어.
아, 아니, 느렸어, 느렸어, 느렸어.
펀치, 펀치.
바꿨어.
한 번 더, 한 번 더.
내가 너무 잘 보여가지고.
한 번 더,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다시 다시 다시.
아,
제대로 해보자.
갈게, 갈게, 갈게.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
우와!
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야, 유시 안 해주자.
안 해주자.
필요 없어.
아, 그러면 시즈니한테. 예.
유시 화이팅.
파이팅.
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해주셔야지.
어? 그래, 그래.
아, 그래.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어, 끝.
끝.
와.
피니시.
나한테
사람 많아 그룹을
사랑하게 되어 너무 행복해.
사랑하게 되어 너무 행복해. 앞으로 더 많은 사랑하자. 에?
위깅아.
위깅아. 다음 주도 만나.
어.
위깅아.
위시깅.
그게 뭐야?
위시하기.
유시 아니.
아.
이름 없는 나그네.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위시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우리에게 와줘서 너무 고마워.
우리가 더 고마워요, 여러분. 우리한테 와줘서 진짜 고마워요. 자, 그러면 료 한번 뽑아볼까?
여름 휴가가 주어진다면 하고 싶거나 가고 싶은 곳은? 오, 휴가.
휴가? 난 목포 가고 싶어.
전 제주도.
제주도 좋지.
제주도 가고 싶어요.
와, 얘기해.
저요? 저는 뭐요?
휴가, 휴가가 주어진다면 하고 싶은, 가고 싶은 곳은?
휴가? 여름 휴가? 음, 바다 가고 싶어요.
바다?
어,
네.
제주도 가면 되겠다, 목포나.
목포나 제주도 가야겠다.
목포 맛, 맛,
저 사실 그 전주는 중학교 이 학년 때 한 번 처음으로 와보긴 했는데 저 어렸을 때 여행을 다녀본 적이 없어서 그냥 제주도랑 목포만 많이 가봤어. 그래서 제주도?
음, 아.
오케이, 일단 넘어가시죠.
오늘 특별하게 핑크. 전주이기 때문에. 예쁘죠?
좋지, 좋지.
감사합니다.
어, 고마워.
어.
애들이 먹을 때
어, 갔다.
가자.
오케이, 우리도 갔다 올게.
우리 돌아올게.
바이바이.
항상 화면에서만 봤었는데 이렇게 전주에 와줘서, 와줘서 볼 수 있어서 좋아. 항상 곁에서 오래오래 열심히 활동해줬으면 좋겠어. 앞으로 더 행복해지자. 엔시티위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고삼인데 위시 보러 온 거.
오!
칭찬해주세요.
고삼?
선배님 잘했어요.
아니야, 엄청, 엄청 대단하신 거야. 엄청 지금 고삼이신데.
어.
어이, 감사합니다. 어, 진짜. 어? 그 며칠 전에 육모 치지 않으셨나요? 고생했어요. 이번에 되게 어려웠다고 하던데. 진짜 응원합니다. 모든 수험생분들.
인데, 응.
어, 내가 읽어줄까? 목 아프죠? 나 스물네 살 위진인기 어쩌다 보니 위시 애기들한테 감겼는기 책임져줬으면 좋겠어. <laughs> 귀엽다. 어떻게 책임져줘야 되지? 저희가 평생 받는 사랑만큼 평생 드리겠습니다. 진짜 책임지고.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가 없어지면.
사랑해.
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오, 사랑해.
사랑해요.
똑똑하다.
오케이.
리, 아, 그, 그리해? 오, 그리해. 그리해. 어, 이제, 이제 사랑해 대신에 그리해라고 하, 하겠습니다.
오.
그리해.
사랑해라는 말이 없으면
아, 근데 진짜 핑크 잘 어울린다.
사랑해.
그냥 평생 옆에 있어줄게 라는 말을 할 것 같습니다. 응?
부끄러워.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 다 같이 읽고 끝낼까요?
마지막 하나. 응.
넹.
전주까지 와줘서 고마워. 다음에 한 번 더 와줘. 전주 시민이자 시즈니.
오.
와.
오, 다음에 또 올게요.
또 가고 싶다.
아래로. 어.
다 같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지금까지 엔시티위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